쟤야 걱정이 아닌 걸로 분명히 됐습니다. 잘했어.
그렇지. 잘했어. 한 번 더 갑니다. 너무 잘했어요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자, 거기 잡, 어, 바로 할 수 있어? 이야, 진원.
와우!
와우. 오, 진원 잘했어요. 다시.
둘, 셋, 넷. 중요한 거 이제 내가 나는
그렇지요, 그렇지요, 그렇지요. 괜찮았어. 잘했어, 진원아. 이리 보세요. 쓱싹, 쓱싹, 쓱싹. 와우! 잘했습니다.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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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잘했어, 잘했어. 살짝 하겠습니다.
아이 잘한다. 미리 보고, 미리 보고, 미리 보고.
의지의 사나이 김진원입니다.
옳지, 옳지, 옳지. 와, 와, 와!
오, 준비. 너무 잘해요. 시작. 와우, 와우. 자, 돌아, 돌아. 자, 안장을 한 손 잡아보세요. 우와.
완전 잡고 타기 이제.
네, 안장 잡고 타기. 우와. 완전 잘해.
두 손 잡으시죠, 두 손? 두 손 잡으시냐고, 완전. 밟아, 밟아, 밟아.
가, 밟아, 밟아. 가니, 가.
옳지, 옳지. 위험한 거는 놓고. 와, 안장 잡기 타요, 두 손으로.
이야. <laughs> 너무 잘해.
이거 삼 단계 거예요, 지금 진짜. 두 손 삼 단계, 삼 단계. 우와! 우와!
또 잡아봐. 거기서 잡아봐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너무 잘해. <laughs> 얘들아, 니네 왜 그러니? 오, 완전 잘해. 대박. 야, 언니, 오빠들, 야, 야, 누나하고 형들이 진짜 감, 감탄한다, 지금.
너무 잘한다.
잘했어. 진원아, 한 손만 잡고 돌아봐. 음, 두 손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거였어. 한 손만 제대로 잡고 돌아도 너무 잘하는 거야. 어우, 안정화됐어. 이제 완전히 안정화됐어. 너무 잘한다, 진원아. 잘했어, 진원아. 어. 하차해도 돼요. 너무 잘했어. 어.